안녕하세요. 팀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인데 근데 사무실에 왜 아무도 없어요?
저희 열한 시까지만 오면 돼서 되게 자유롭게 출근하는 분위기여가지고 이 시간에 사람이 많이 없기도 해요. 오늘 월요일이기도 하고.
자기소개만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지금 보이저엑스에서 브이플랫 안드로이드 개발하고 있는 황민태라고 하고요. 저희는 인턴이나 정직원이나 하는 일이 크게 다르지 않아서 제가 하는 일만 보고도 이 회사 인턴이 어떤 일을 할 수 있구나 그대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출연하게 되었고, 뭐 제가 인턴 출신인 것도 있고요.
지금 개발하시고 있는 서비스 소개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저는 브이플랫 개발하고 있고, 브이플랫은 모바일 스캐너 앱이고, 어, 카메라로 찍었을 때 예를 들어 책을 찍으면은 책이 되게 곡면이 져 있고 뭐 그림자도 있을 수 있고 사람 손가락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그냥 진짜 스캐너로 스캔한 것처럼 만들어주는 서비스예요.
네.
이거를 찍으면은 네,
네. 어, 되게 깔끔하게 나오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앱입니다.
어, 테스트폰인 거죠, 이거?
네, 맞아요.
테스트폰 많아요? 음,
안드로이드도 있고 아이오에스 쪽도 있고.
일단 최신 기기는 무조건 다 바로바로 사는?
안드로이드 십사 테스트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장바구니에 넣고 이거 사겠습니다 하면은 들어와요.
음. 음. 아까 일이 정직원과 인턴의 구분이 없다고 했는데 신입들이 하기엔 좀 빡세지 않을까요?
실무하는 사람들이 다 면접관으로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줘요.
네. 그 브이플랫도 task board 같은 게 있어요?
네, 있어요.
어, 그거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뭐 안드로이드 이런 기능들 지금 문의가 몇 건이 나왔다.
음. 음.
여기에도 다 일일이 왔던 문의거든요. 신입분들 왔을 때 이 중에서 아 이거는 너무 어렵다, 아 이거는 할만한데, 그러면 이제 이거 드리고 저희가 도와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그분이 먼저 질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거기에 답변하면서 이제 같이 도우면서 하는 그런 느낌으로 onboarding이 진행돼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냥 하시면 되는데, 보통 신입분들은 내가 뭘 해야 될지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일을 처음에는 드리는 것일 뿐이지, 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 아무도 말리지 않습니다. 보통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위쪽에서 내려오죠. 그러면은 저는 그냥 개발해서 내보내는 거고요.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task 중에 없는 것도 내가 마음이 가는 task를 골라서 그거를 개발하는 거죠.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해본 사례가 있어요?
이거 혹시 셔터음을 줄일 수 있나요? 막 이런 문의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 셔터음을 켰을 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때 예전에는 음악 소리가 커지면은 브이플랫에서 셔터음도 같이 커지고, 걔를 줄이면은 이제 저희 셔터음도 음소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사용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추가했었던 게 이런 식으로 지금 육십육 퍼센트면 얘를 줄이면은 당연히 V플랫 소리가 작아지겠구나 하고 알 수 있잖아요.
음. 음.
이거를 제가 넣은 거죠. 제가 봐도 아, 이건 사용자들이 알기 힘들겠다 하는 부분이 있어서 개선했습니다. 사용자의 불편을 저도 공감하고 이제 사용자들도 불편하다는 문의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 태스크로 선정하는 편이에요.
음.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이거 셔터음 어떻게 조절하냐 이런 문의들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이걸 넣고 나니까 그런 문의가 사라졌어요.
음. 음. 이제 무슨 일을 하실 거예요?
아까 전에 코드 리뷰 하던 거 마저 하려고요.
보통 코드 리뷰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쓸 때 잘하는 분야가 다들 따로 있어요.
네.
저는 코드를 얼마나 읽기 쉬우냐, 이제 막 버그를 잘 찾아주시는 분도 있고 각자 잘하시는 영역에 따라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보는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짠 코드를 피알 리뷰 올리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팀 전체적으로도 그만큼 다른 사람들 코드를 보고 서로 수정하고 고칠 점 찾아가고 하면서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코드 리뷰 안 하는 게 빨라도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제 점점 팀 자체가 느려지게 돼요. 그런 부-, 기술 부채가 쌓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코드 리뷰를 하게 되면 팀원들도 다들 점점 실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이제 속도 차이가 나중엔 역전이 되는 거죠.
음. 아, 근데 관우님 그 자기소개 한 번만 시청자들한테 해줄 수 있어요?
네, 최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에 왔을 때 두 분 면접 보시잖아요.
네,
그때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 같은 거 있어요, 혹시?
가장 사용자 경험이 좋았던 어플리케이션 하나랑 안 좋았던 어플리케이션 하나를 대라고 했어요. 저는 가장 좋았던 거는 유튜브라고 했고, 가장 안 좋았던 거는 인터넷 브라우저 그거라고 답을
음. 네.
아,
했었습니다.
어,
일단 유튜브는 실제로 제가 가장 많이 쓴 앱이었고 직관적이 편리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되게 많은 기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민태님은 뭐 기억에 남는 질문 같은 거 있었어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힘들었던 경험이 뭐 있냐라고 물어보셨었어요.
음, 음, 음.
저희 조원 한 명이 도망을 간 그 <laughs> 경험을 얘기했었거든요.
아, 런 해가지고.
네, 분명히 시작할 때 세 명이었는데 끝날 땐 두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냐 물어보셨었어요. 그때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했냐, 뭐 밤샜죠 뭐 <laughs> 하면서 이제 그러면 만약에 회사에 들어왔는데 그런 사람이 만약에 또 있다면 어떡할 거냐 하면은 또 밤새겠.
음, 아, 음, 음,
저는 밥 다 먹었어요. 원래 이런 거 찍을 때 막 키보드 다다다닥 치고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서 아쉽네요.
네, 음. 아,
<laughs> 현실의 개발자들은 보통 그냥 이 자세로 모니터 빤히 쳐다보는 게 일상이거든요.
거기?
현실 개발자 그냥 이러고 있죠. <laughs> 왜 안 되지? 막 이런 거 이런 거 쓸데없이 이런 거 띄워놓고 막 뭐 하는 것처럼 하는 분들이 있다고 전설로 들, 듣기는 했는데 우연히 이런 걸 알고 있네요.
민트님 좀 있으면 안드로이드 싱크 회의 하잖아요.
네.
이거 근데 뭐 하는 시간이에요?
지금 안드로이드 팀원들이 각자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공유하는 자리예요.
싱크 맞추기, 어머님, 진행 상황 공유.
네. 작업량 자체가 많지 않아서 그냥 작업을 하면 되는데.
잠시만.
안정화까지는 잘 된 것 같고.
야, 약간 이런 회의구나. 이따 릴리즈 노트 하시잖아요.
네.
그거는 뭐 하는 회의예요?
다음 릴리즈에 나갈 것들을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이에요.
다들 오신 것 같아서 바로 시작할게요. 혹시 요거 릴리즈 언제쯤으로 예상하고 계실까요? 그러면 요거 일정을 언제쯤으로 보고 계실까요? 일정을 좀 알려주시면 이후 일정에 조금 참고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민트님, 시간 좀 뜨니까 여기 사무실 소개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네. 아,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회사에서 책도 사주기 때문에 언제든지 들고 가서 읽고 다 읽으면 반납하는 형식.
음, 뭐,
이 대체 이런 책 왜 있는 거죠, 회사에? 취향 존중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개발자들 아이티 회사의 숙명이죠. 여기가 이제 공용 냉장고여서 저희 회사에 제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맨날 제로가 막 가득가득 차는데 제가 억지로 제로 아닌 것들 막 넣어놓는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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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도 있네요.
그 보이지 않는 힘싸움이 있어요. 맥주 맞아요. 맥주가 엄청나게 많은데 저, 저녁에 꺼내 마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엄청 많이 사라졌더라고요.
음,
더 많았어요. 진짜 많았는데. 그리고 피아노, 피아노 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그리고 스타일러도 있어요.
네. 아, 오,
이런 거 이제 갈 때 입으면 뽀송뽀송하고 기분이 좋고. 여기는 냉동실, 쿠팡에서 시켜놓은 거 다 오는 거거든요. 타워 원 현관에 비해서 좀 볼품 없긴 한데 근데 약간 인스타 사진 같잖아요.
네. 와, 이거, 네.
제가 볼 때 저희 갇혀도 여기서 며칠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텐트 뭐예요?
텐트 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갑자기 저희 인프라 관리하시는 분이 갑자기 필 받으셔서 설치하셨거든요.
네.
여기가 이제 저희 간식들 담아놓는 곳이거든요.
음. 아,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냉장고가 있어서
프로틴이 좀 많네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취향이긴 하지만 진짜 회사 동료라서 억지로 이해하는 척은 합니다.
얘는 왜 이런 철봉이?
아, 이거 철봉 운동하라고 놔뒀는데 일하다가 더 큰 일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거의 이 티비랑 닌텐도가 연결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막 게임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내가 대표였다면 자르지 않았을까 싶을 <laughs> 정도로 너무 많이 하시는.
<laughs> 근데 그만큼 일을 잘하셔가지고 무슨 안 막히는 일이 있어가지고 어, 몇 시간 동안 끙끙 대셨거든요.
음. 네.
그러다가 아, 안 되겠다 하면서 잠깐 여기 갔다 오시더니 갑자기 일을 해결하셨어요. 여기 뭔가 엄청난 디버깅의 비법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제 뭐 소개 웬만큼 다 한 것 같은데요?
맞아요.
무슨 회의 하는 거예요?
디자인 시스템 회의를 하는 건데 그 컬러 같은 게 너무 중구난방이었다고 해야 되나?
네.
자꾸 쓰는 것들만 좀 의미 있게 쓰자라고 싶어서.
음, 분명히 똑같이 생겨야 할 버튼인데 여기 화면이랑 저기 화면이랑 묘하게 색깔이 살짝 다르다든가.
네. 아.
빠르게 보냈어요.
지금 state가 혼자서 백그라운드랑 텍스트랑 다 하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음, 맞아. 그 정도 좀 문제.
오늘은 회의가 좀 많네요. 네 개나 있었어요.
저는 저기 뭐 게임 하는 것 같은데 저기 잠깐 다녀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내가 대표였다면 자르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laughs> 너무 많이 하시.
마작 좀 잘해요?
아, 뭐가요?
영진님 그 여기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아, 전 브이플랫 팀에서 안드로이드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 회사에서 개발자로 일하면서 어떤 게 가장 좋았는지 약간 그게 궁금해요.
네, task가 많은 게 좋은 것 같아요. 개발하는 게 사실 그냥 일이기도 하지만 다 공부되고 성장하는 거라.
아, 영진님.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말씀하시네요. 동그랗게 뜨고.
아무튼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민태님, 이제 집에 안 가요?
네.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일곱 시 반 되면은 가야죠.
오늘 제가 너무 방해하지 않았나요?
아닙니다. 즐거웠어요.
<laughs> 왜 이렇게 영혼이 없는데요?
재밌네요. 왜냐하면은 월요일이기 때문에 지금 지쳤기 때문이죠.
네.
자꾸 의식하게 돼요.
아, 이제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퇴근하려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손님도요. 저 따라다니면서 찍기도 참 힘들 텐데.
갑시다. 보이저엑스에서 일하, 개발자로 일하면서 좋은 점.
좋은 점, 출퇴근이 진짜 자유로워서 그런 거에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좋은 것 같고, 일을 할 때 회사가 아 진짜 가기 싫다, 아 오늘 또 무슨 소리를 들을까 그런 게 전혀 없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회사 갈 때 그냥 부담 없이 갈 수 있다 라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